네, 장두식 작가입니다. 그 시집 제목에 반감이 든 건 오랜만이었다. 그 장희지 시인이 2주 전에 낸 그 편지의 시대, 연하장 대신에 휴대폰 메시지가 오가는 요즘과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 그러나 또 책장을 덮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다. 홀로 편지를 쓰는 이의 이야기다. 편지가 상대에게 닿을 수 없는 곳에서 왜 우리는 이 작은 테두리 안에 쓸 말을 찾아 헤맬까라며 묻고 과거의 인연을 떠올리며 편지란 비어 있어서 우리가 거듭해 꿀 수 있는 꿈이라고 또 말한다. 떨림이 느껴졌다. 내 편지가 닿았는지 그의 답장이 언제 올지 몰라 기다리는 순간에 잔잔한 심장 박동. 또 생각해 보면은 편지의 그 성실은 기다림의 성실과도 같다. 즉각적 반응을 요구하는 그 현대 사회에서 편지처럼 기다림이 필요한 것들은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또 여겨지기 쉽다. 식당 앞에 무인 기계를 두고 휴대폰으로 알람을 받게 하는 방식이 또 그렇다. 기다리는 수고를 줄일 수는 있지만 편리함이 모두에게 최선은 아니다. 압구정의 한 식당을 찾았다가 놀란 적이 있다. 대기번호 61번. 숫자보다 놀란 것은 생각보다 식당이 빨리 들어갔다는 사실이다. 노쇼가 많았다. 식당 주인은 기대보다 손님을 덜 받았겠고 일부 손님은 지레 겁을 먹고 다른 식당으로 또 갔을 테다. 기다림이 없는 그 시대에서 가능성의 폭은 좁아지고 있다. 불가능한 것도 기다리면 가능하다고 여겨지던 때가 또 있었다. 노력이 언젠가 보상을 받고 나를 성장시키는 자산이 될 거란 막연한 기대였다. 저 성장으로 미래가 불투명한 지금과 맞지 않는 사고방식이지만 아쉬움은 있다. 어쩌면 우리 삶의 가능성이 지금보다 더 클 수 있음에도 상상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지금 한창인 대학 입시도 또 마찬가지다. 구독자 110만 명의 한 유튜버가 진행하는 입시 상담 프로그램을 또 즐겨본다. 의치한 약수라고 하는 말이 자주 나온다. 의학계열의 대학 학과 이름 앞 글자를 따서 만든 신조어. 이를 희망하면은 상위권 학생에게 왜를 물으면 다른 곳 가기엔 점수가 아깝다 하고 싶은 건 다른 건데 부모님의 압박이 있다는 대답이 돌아오곤 한다. 그 일의 본질에 대해 고민한 학생도 물론 있지만 고수입이 보장된다는 이유로 많은 학생들이 특정 학교에 몰리고 있는 것이다. 그게 무엇보다 우리 사회가 그들이 맞이할 미래를 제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서글퍼졌다. 지금 당장 가성비가 떨어지거나 뭐 경쟁에서 뒤처지면은 불가능의 그 영역에 들어섰다고 또 손가락질을 하니까. 고백하자면 기자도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다. 몇 달 전 한 시인이 수상 소감을 우편으로 보내도 되냐고 물었을 때 당황했다. 기사 마감 일정이 촉박함을 설명하자 그는 빠른 등기로 우편을 보냈다. 평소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아 모든 걸 손으로 쓴다고 했다. 일상을 잃어버린 듯 산 몇 년 동안을 고백하며 시작하는 그의 편지를 간직하고 있다. 그 시는 삐뚤어졌지만 그가 시를 썼을 그 인고의 세월이 그 어느 어떤 그 글씨보다 생생하게 그 눈앞에 그려졌다. 앞으로 편지의 시대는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을 향해 무언가가 오고 있다는 그 기대로 삶은 조금씩 따뜻해질 수도 있다. 오지 않을 만남일지라도. 네. 이 내용은 이제 카페 2030에서 제목은 등기우편으로 도착한 수상 소감. 이 이야기는 이영간 문화부 기자가 올려준 기사 내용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